네, 안녕하세요. 코인 농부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9월 17일 수요일 오후 4시 26분입니다. 자, 일단은 제가 어제 추천드린 이뮤터블X를 좀 보시면요. 자, 지금 보시는 이 상승형 삼각수렴 이제 위로 돌파를 한 다음에 바로 조정이 나왔지만 이렇게 지속적으로 가격 방어를 해주는 요 타이밍에, 자, 다시 말해서 retest 반등이 좀 나와주려고 할 때 제가 딱 여기 밑에서 매수 잡아드렸고, 자, 지금 어떻죠? 바로 추가적으로 상승 나와주면서 일단은 첫 번째로 1,000원 돌파했습니다. 1,000원 돌파했고 일단 다음 타깃까지는 좀 더 좀 남아있죠. 1130원 매물대 저항을 1차 목표로 잡아드렸으니까, 자, 실시간적인 대응이나 더 높은 매도가 정보방에서 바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지금 비트코인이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일단 9월 달부터 곧바로 저점과 고점을 올리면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데, 자, 지금 5일선과 60일선 골든크로스까지도 최근에 발생을 했고, 자, 지금 이전 고점 라인도 돌파 중입니다. 요 라인 있죠. 이전 고점도 돌파 중이라서 여기까지만 좀 확실하게 뚫어주더라도, 자, 최고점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최고점 넘어서고 그러면은 이제 1억 7천만 원 되겠죠. 1억 7천만 원의 그 이제 기록을 깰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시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정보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천 코인들 잡아드리고 있고, 자, 9월달 하이라이트 코인 에이셔. 자, 제가 지난주 월요일에 잡아드렸고요. 지금까지는 총 9거래일이 소요가 되고 있죠. 근데 지금 어떻죠? 무려 110% 이상 엄청난 폭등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거 전부 다 연결을 좀 해드렸고, 자, 따라오신 분들은 절반 익절도 잘 봐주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흐름 보면서 나갈 거니까 필히 시그널 따라와 주시고요. 그 외에도 다양하죠. 제가 지난주부터 이렇게 적극적으로 매수 들어간다고 말씀드렸고, 미리미리 잡아둔 코인들 어떻죠? 자, 아발란체, 스토리, 멘틀 등등 지금 싹 다 수익 중이죠. 이런 것들까지 제가 정보방에서 잡아드릴 거니까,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와 보시고요. 자, 곧 다가올 상승장 저와 함께 폭발적인 수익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제가 에이셔 코인 가져왔어요. 에이셔. 왜냐? 자, 저는 이미 들고 있지만 아직 못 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이미 놓쳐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추가 상승 무조건 나올 겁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 자, 무조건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업비트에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하고 있는 코인이고, 최근 흐름부터 보시면은, 자, 이번 달 9월 초에 42원 매물대 지지를 받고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반등을 쏴주면서 이 72원 매물대 저항을 단숨에 넘어서고, 자, 90원까지도 이렇게 돌파 테스트 중인 모습이죠. 자, 지금 이렇게 돌파를 하려는 그런 움직임 속에 있으면서 무엇보다 가장 유의미한 거는 과거부터 수차례나 저항으로 작용하던 요 72원을 좀 돌파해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부터 훨씬 더 상승 의지가 좀 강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자, 지금 보시면은 이평선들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골든 크로스 나오고 위로 가파르게 꺾이고 있습니다. 빨간 색깔 5일선, 하늘 색깔 21선, 그리고 여기 노란 색깔 보이시죠? 이게 61선인데 전부 다 위로 꺾이고 있고, 여기 주황 색깔이 121선이고 검은 색깔이 이제 201선이에요. 그래서 이 61선이 이대로 좀만 더 교차를 나와준다면은 모든 이평선들이 정배열 추세로 연결이 되면서 그만큼 상승 모멘텀은 강력해지겠죠. 지금보다도 훨씬 더 큰 상승 탄력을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뿐만 아니라 아래쪽에 요 거래량도 보시면은 자, 이번 달 반등 시작부터 진짜 폭발적인 매집 물량이 쌓여 들어온 것을 여러분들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아직 빠져나간 거래량 없이 여전히 추가적인 요 물량들이 들어오고 있다는 건데, 자, 이렇게 쌓여있는 물량들이 좀 앞으로 본격적으로 같이 소화를 해주기 시작한다면요, 가격 급등은 진짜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이 순간에도 언제 갑자기 돌파가 나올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한시가 급한 상황이라고 봐야 되고요. 자, 그리고 4시간 봉으로는 이미 이평선 정배열 전부 다 맞춰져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건강한 상승 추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자, 따라서 제가 딱 정확하게 바라보는 관점으로는요, 다음 타깃은 그냥 최고점입니다. 여러분들 최고점 요 132원대까지 좀 바라볼 거고요. 자, 당장 지금 잡더라도 자, 40%까지도 노려볼 수 있어요. 자, 지금 이렇게 에이셔코인 뭐 지난주에 매수를 안 했으면은 뭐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월요일에 미리 매수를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110%라는 수익률을 들고 있지만, 자, 못 보신 분들 괜찮아요. 지금 기회가 또 왔습니다. 마지막 라스트 찬스가 왔기 때문에, 자, 이거 영상 보신 분들 진짜 복 받으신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움직임이 빠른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자, 혼자서만 대응하지 마시고, 자, 정보방에 꼭 들어오셔가지고 실시간 요 대응부터 매도 타점까지 전부 다 이렇게 무료로 좀 받아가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여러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실 수 있고요. 자, 뭐 직접 매수에 바로 참여하진 않으셔도 좋으니까 실제로 이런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팩트 체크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에이셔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